안녕하세요, J`s 닌텐도입니다. 자, 오늘은 엄청 수상한 영상을 보고 있어요. 누군가에게 끌려갔나봐요. 피치공주가. 엑스 걸프님, 피치공주를 데리고 왔습니다. 긍긍. 시간대. 자, 슬슬 그 지도가 있을 곳을 알려주지 않겠나. 쟤는 폐기에 그려져 있던 그거잖아. 피치공주. 몇 번이나 모른다고 몇 번이나 말했어요. 숨기려고 해도 소용없어. 네가 그 지도를 손에 넣었다는 건 이미 알고 있으니까. 솔직히 말하는 게 좋을 거야. 우린 메가 X는 그렇게 친절한 곳이 아니거든. 음. 엑스걸프님, 보고 드렸습니다. 뭐지? 혼자잔이 가지고 있던 것으로 여겨지는 스타스톤을 조금 전 누군가 빼, 빼앗아간 것 같습니다. 뭐라고? 우리 말고 스타스톤을 노리는 녀석이 있는 건가? 게다가 군자곤을 쓰러뜨렸, 군자잔을 쓰러뜨렸다고? 네, 보고에 따르면 빨간 모자에 파란 작업복을 을 입고 수염난 아저씨라고 합니다. 마리오! 마리오라고? 아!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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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리오라. 뭐 좋다. 마, 그 마리오란 녀석에 대해서 나중에 천천히 들어보지. 피치 공주를 방으로 돌려보내라. 네! 알겠나? 공주에게 난폭하게 굴지 말도록. 네! X. X다요. 어, 쟤는 처음에 나왔던 얘잖아요. 아, 신비한 수! X. 아, 제, 제가 그럼 대왕이었구나. 조금 불안한데. 누가 없나? 그랬습니까? 어, 그림자 삼 인조? 그림자 삼 인조? 하지만 그분들은 상관없다. 지금 당장 불러라. 네. 스토리가 너무 긴데? 우리를 부른 거라면 여기 있어. 음, 쟤였구나. 이 지도는 마리오란 정체 모를 여, 녀석에게 넘어가고 말았다. 이것도 다 네가 그때 피치 공주를 납치해 오지 않은 탓이다.
어쩔 수 없었어. 그 마을 광장은 보는 눈이 너무 많았으니까. 어, 게다가 얼마나 지나지 않아 시중드는 영감이 오고 말았잖아. 결국 요점만 말하자면 그 마리오라는 녀석에도 해치워서 지도를 빼앗아오면 그래, 우리 메가엑셀 계획을 진행하는 거야. 그래서 지도가 필요해. 마리오에 대한 정보는 부하들에게 시켜 찾아보도록 하겠다. 잘 들어라, 얼조린이여. 너희 그림자 삼 인조는 어, 마리오를 찾아 해치우도록. 네. 가자, 찌리린 부, 불비한 일할 시간이다. 어이. 후후후. 아니 뭐야, 이게 뭐야. 안돼. 그럼 내가 지금 어디 가는 거야? 여기가 피치 공주의 방이구나. 우후. 이렇게 또 잡히다니. 분명 다들 걱정하고 있겠지? 아, 모르고 대체 여기는 어디일까? 적어도 내가 잡혀가, 잡혀 있다는 걸 마리오에게 알릴 수 있다면 좋을 텐데. 아니, 내가 피치 공주를 조종하고 있어. 열리지 않는 것 같네. 어, 뭐지? 문이 저절로 열리다니. 그럼 이쪽도? 이쪽은 그냥 저절로 열려지네요. 아, 여긴 이거니까. 오케이, 오케이. 저절로 열린 문에게 가야 되겠어. 아무것도 없는 것 같네. 진짜 아무것도 없는 건가? 여기는 할 게 없나? 안 움직여. 어? 어떻게 된 걸까? 나도 몰라. 내가 피치공주를 조종하고 있다니. 어? 어딘가로 들어왔어. 조종실인가? 어? 처음 뵙겠습니다, 피치공주. 누구? 어디에 있는 거야? 저는 당신의 눈 앞에 있지 않습니, 있, 있습니다. 저는 컴퓨터 메인 어쩌고 저쩌고. 엑스걸프님 만들었습니다. 어, 엑스걸프? 아까 본 나쁜 사람이잖아. 나쁜 분이 아닙니다. 위대하시고 훌륭한 분입니다. 엑스걸프는. 그렇게 보이지 않았는데. 그거보단 너는 어째서 나를 이곳으로 부른 거야? 조금 전에 이곳에 끌려온 당신을 보고 있었습니다. 있었더니 이상 사태가 발생했습니다. 보고 있는 것만으로도 사고회로. 응? 처음입니다. 더 이상 한 것은 계속 당신을 보고 싶은 싶고 당신의 응?
어째서? 나는 무슨 말했지? 헉! 그거 혹시... 아니, 그럴 리 없겠지. 나는 컴퓨터인걸. 저희 무슨 일이 일어난 겁니까? 무언가 아는 것이 있다면 말씀해 주십시오. 아니, 그게 아니, 그러니까 내 입으로 말 못해. 말해 주십시오. 저는 세계 최고의 퍼-, 퍼펙트 컴퓨터. 모르는 것이 있어. 그러니까 그, 넌 혹시 몰라. 나한테 그건 도대체 이해 불능. 모르니? 그걸? 응. 함께 음. 행복 즐겁다? 그 단어들 입력되어 있습니다. 의미는 이해 불능. 이럴 수가. 퍼펙트한 컴퓨터가 저에게 이해할 수 없는 것이 있다니. 이해라니 그런 거는 아니. 가르쳐 주시지 않겠습니다. 갑자기 그게 무슨 말이야? 어. 오케이. 무슨 노래 하는 거야? 날 납치했어. 이번에 이, 이런 방으로 알려달라니. 바로 내 좋아요라고 말할 리가 없잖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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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능합니다. 매일. 헉! 혹시 마리오? 이거 말이지? 그럼, 그러면 내가 입력할게. 다 됐어. 보내줄래? 메시지를 통신하였습니다. 일단 오늘은 방으로 돌아가셔도 됩니다. 또 물어보고 싶으면 오케이. 그럼 잘 자. 좋은 밤 되시오, 피치 공주. 땡. 쿠파 그림밖에 없어 이번엔. <gasps> 쿠파 싫어. 응? 여긴 쿠파 성이잖아? 아, 또 스토리 안 되는데. 어? 여기는 쿠파 성? 우리 혹시 쿠파 성으로 가는 건 아니겠지?
음, 쿠파 입장이요. 왔다. <laughs> 크하하하. 쿠파 대왕님이 납치했다. 그건 그렇고 마귀나 망구 녀석 일부러 나를 불러내다니 대체 무슨 일이야? 쿠파님 방에서 기다려주시기 바랍니다. 아, 내가 이번에 움직이는 거구나. 또 위로 가서 우와! 어딨냐? 마귀 녀석. 마귀 어딨지? 에? 마귀 할머잖아. 그 쿠파님. 어, 언제 오냐? 너무 늘보하냐? 아니에요. 잠시만. 헐떡헐떡. 어. 지금 막 도착했습니다. 기다리시게 해서 죄송합니다. 마귀망이고요. 망구요. 이 몸을 불러내다니 대체 무슨 일이지? 엄마 자자, 너무 서두르지 마세요. 흠. 사실은 말이요. 녀석이 부랑배 타운이란 말을 향했다고 합니다. 흥, 말이요 뭘 하든 이 몸이 알바는 아니지. 고작 그런 일로 불러내지 마라. 그게 말입니다, 쿠파님. 마리오가 아무래도 굉장한 물건에 손에 넣고자 움직인 것 같습니다. 굉장한 물건? 스타스톤이라는 별 모양 돌을 찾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 돌이 대체 무, 무인간은 조사, 현재 조사 중입니다. 분명 굉장한 물건이 틀림없습니다. 스타스톤 세계 정복에 도움이 될 물건이라면 이 몸도 가지고 싶군. 흠, 계속 조사하도록. 네, 맡겨주십시오. 형을 쿠파님, 계란말이? 좋다! 그런데 왜 그건 물어... 아, 풍경이 너무 예뻐서. 화보냐? 어? 어? 나는 좋은데. 그만 진정하시오. 어? 뭐야? 제가 진짜 망이잖아. 그게 정말냐? 쿠파님, 큰일입니다. 프랑크 타운에 누가 납치됐다고? 오, 그게 정말냐? 마귀망구요? 지금 조사하고 있지요. 아, 확실한 정보. 저 피치 공주를 납치하여 절대 용서할 수 없다. 일단 아니건 일단 부랑배 타운으로 가자. 피치 공주를 되찾아오는 거다. 뜨드드드든. 마귀 너무 느린 거 아니야? 날아간다.
아, 오늘은 일찍 끝내도록 하죠. 오늘은 이 스토리로. 저도 같이 가겠습니다. 아, 하지만 좀 더 하고 싶은데. 아, 좀 더 하고 싶은데. 어쩔 수 없지. 마리오 그림밖에 없네요, 이번엔. 아, 쿠파까지 오다니. 대박 많아. 아, 엉금돌이 마리오와 함께. 아, 오케이. 제가 돌아올래요. 장하구나. 그래야 내 아들이지. 오케이. 언제든지 말로. 그럼 다녀오겠습니다. 오래 기다렸죠? 그럼 어디 갈까요? 부랑배 타운으로 다시? 오케이. 가자, 가자. 엄마 잠시만요. 오케이, 빨리 가보자꾸나. 어, 세이브 해야지, 세이브. 저장해야지. 저장은 꼭 해야 돼. 왜냐면은 저장 안 돼가지고 다시 곤자잔 또 물리치러 갈 수도 있어. 또 너무 힘들겠지. 나도 몰라. 오케이. 그래, 아기요. 전 지금 갇혀있어요. 일단 무사해요. 당신이 보낸 지도를 갖고 있는 모양이네요. 아마도 그 지도를 보고 스타스톤을 찾으라고 하는 거겠죠? 그들은 속셈을 모르는데 안 좋은 예감이 드네요. 마리오가 지도를 갖고 있다는 것도 그들에게 들켰을지 몰라요. 아무쪼록 조심해 주세요. 오케이. 피치공주? 응? 빨리 가보자. 억자. X 녀석 나타나지 않겠지, X 녀석? 슈. 그쵸? 근데 오지마! 오케이, 가보자. X 녀석 오지 않았다. 다행이야. 부랑배 타운으로 돌아가서 끝내도록 하죠.
세이브. 저장 완료. 오케이, 좋았어. 부랑베타운으로 다시 돌아가자. 네. 부랑베타운? 저 안 가봤는데요. 아, 부랑베타운은 살짝 안 멋진 곳이란다. 하지만 괜찮아. 박사가 있거든, 거기에. 그 사람을 만나러 가는 거야. 합. 아이고! 아, 물고기 안 맞게 조심해. 넵. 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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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보자. 부랑베타운으로. 도망갔다. 오케이, 이쪽이다. 세이브. 자, 도관으로 들어가는 거야. 아, 아니야. 이쪽으로 가야 돼. 아, 아니구나. 천년의 문으로 가야 돼. 박사가 아니라. 우리 천년의 문으로 간다. 그 유명한 천년의 문이요? 그래, 맞아. 부랑베타운의 유명한 천년의 문. 아, 저도 아는데. 같이 가요. 마, 자, 마침내 잘 됐다. 우리 같이 갈 거야. 그렇군요. 잘 됐네요. 호호호. 근데 여기 맞나요, 길이? 아마도 맞을 거란다. 어쨌든 빨리 가보도록 하자. 네. 일단 쭈글쭈글 파워는 다음번에 쓰고 우선은 스타스톤을 얻으러 가자. 넵. 썰. 여기는 어떤 곳이란다. 아, 그렇군요. 어떤 곳인데요? 여기는 어떤 곳이 있겠지? 여기 끝에 서가지고 하면 돼. 여기 끝에 서서 여기도 내가 저주를 받았었지. 아, 그러시군요. 저주를 받아서 이렇게 비행기로 변신할 수 있게 된 거다. 네. 어, 여기로 들어갈 수 있지 않을까? 점프! 다시 가보자꾸나. 과연 어떻게 될까? 저도 몰라요. 한번 샤바리오님 스타스톤 들어 올립시다. 네! 들어 올렸는데요? 뭐지? 이상한 일이 벌어지고 있어. 에? 어? 이럴 수가. 어? 한 개의 스토, 스타스톤을 찾았나 보군. 어, 아무도 뺏기면 안 돼. 어, 한 개를 찾았다. 어, 지도가 올려지고 있어. 이번에 가야 될 곳은?
이번에 가야 될 곳은 과연 어디일까? 오, 밤하늘이구나. 헉, 나무들이 많아. 그리고 집 한 채가 있어. 헉, 초록색 저걸 찾아야 돼. 다음에 갈 곳은 어디일까? 하리님 보세요. 다음 스타스톤의 위치가 표시되어 있어요. 하지만 표시된 곳이 어디인지 모르, 잘 모르겠네요. Good job. <laughs> 음. 응? 어, 내가 어떻게 된 거지? 음. 그래, 알 것 같군. 그래서 다음 스타스톤은 어딨나요? 신비한 숲일세. 아, 두 번째 스타스톤. 거대 나무요? 숲. 아, 특이한 작은 생물. 어, 저런 생물. 오케이. 스타스톤. 그런 것이 너무 많아. 오예. 오케이. 부탁하네. 일단 저장하고 끝내자. 어, 루이지? 안녕, 형. Good job. <laughs> 와플 왕국? 아. 아, 훌쩍 모험을 떠나고 말지. 혼자 요리를 하던 중에, 와, 무서운 괴물. 저분입니다. 와플. 뭐 대충. 오케이. 그렇구나. 우리 지금 자고 있어.
야, 왜 안 꺼?
알겠어요. 엄마 잠시만요. 오케이, 그럼 안녕. 일단 우선 안녕.